대원미디어 주가가 3월 1만원대에서 4월 최대 5만원대까지 올라갔어요. 지금은 내려가긴 했는데 그마저도 3만원 중후반대입니다. 이 정도면 거의 한 두세 배 오른 거죠. 갑작스런 주가 상승의 이유가 올해 하반기에 방영하는 아머드 사우루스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아니 끽해봤자 애들 보는 만화인데 주가가 몇 배나 오를 일이 뭐가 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, 그리고 아머드 사우루스를 기대하고 있으신 분들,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면 합니다. 주가를 떡상시켜버린 애들 만화 아머드 사우루스에 대한 쌉소리 시작합니다. 자, 영어 배울 때 뭐부터 배우죠? I mine, me mine부터 배우잖아요. 기본 지식부터 일단 털고 가자고요. 일단 아까 주가가 떡상했다고 한 회사 대원미디어가 뭐 하는 회사냐? 한국 애니 특촬 팬들의 영원한 애증의 대상. 여기선 애니원, 애니박스를 운영하는 회사 대원방송의 모기업으로 보면 돼요. 다른 자회사들은 신경 쓰지 말자고요. 또 방금 제가 특촬이라고 했죠. 특촬은 또 뭐냐? 특수 촬영물의 줄임말이에요. 그냥 CG 쓰는 실사 드라마, 영화 장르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. 그러면 어벤져스, 슈퍼맨, 배트맨도 특촬물이네? 사전적 의미론 그렇긴 한데 실제론 동아시아 쪽의 변신 히어로, 괴물 만화에 더 자주 쓰입니다. 파워레인저, 가면라이더, 울트라맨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정도면 기본 설명 끝났어. 이제 여러분들도 이 아머드 사우루스를 이해할 준비가 끝났습니다. 바로 넘어가 보죠. 아머드 사우루스는 대원방송에서 방영 예정인 신작입니다. 장르는 특촬물이긴 한데 약간 논란의 여지는 있습니다. 일단 이건 뒤로 패스! 먼 미래에 과학자분들이 힘 좀 쓰셔서 공룡들이 부활했어요. 근데 외계인들이 침략을 해버린 거예요. 인간들 가만히 침략당할 수 없잖아. 그래서 부활시킨 공룡에다가 로봇 갑바를 붙여서 같이 싸우게 된대요. 트레일러 영상들을 보면 사람이 직접 싸우는 것보다 공룡에 타서 싸우는 장면들이 좀 더 부각돼요. 이걸 보면 사람이 변신하는 것보다 공룡과 같이 싸우는 게 더 중점이 돼서 흘러갈 것 같습니다. 특촬물에는 공식이 있습니다. 공룡과 로봇이 들어가면 무조건 잘 팔린다는 거. 파워레인저 시리즈를 예로 들면 얘네들이 있죠. 아, 얘는 좀 빼고. 에이. 근데 아머드 사우루스 비주얼 한번 봐봐요. 때깔 잘 뽑혔죠? 심지어 이거 게임 만들 때 쓰는 언리얼 엔진이라고 있거든요. 그걸로 만든 거야 이게. 스타크래프트가 민속놀이인 나라, 한국인들한테 안 먹힐 수가 없다고요. 리얼한 비주얼로 만들어진 영화 트랜스포머. 항상 특촬물같이 캐주얼한 작품에서만 보던 로봇을 리얼하게 만들었으니까 인기 있을 수밖에 없던 거잖아요. 근데 이건 여기에 공룡을 더했어. 안 팔리면 문제 있는 거예요. 그건 네 내피셜 아니냐. 글쎄요. 같이 트레일러 댓글 좀 볼까요? 37세 어린이도 납득할 완구를 내놔라. 아들, 엄마도 공룡 좋아해. 초딩들아 미안하다. 장난감은 우리 거다. 여보, 집에 공룡 장난감 사놨어. 빨리 돌아와.
아까 작품 소개할 때 장르가 특촬물이랬죠? 근데 이게 조금 논란이 있어요. 특촬물 무슨 장르라고 했나요? 변신 히어로가 나오거나 괴물이 나오거나 둘 중 하나라고 했죠. 근데 지금까지 트레일러로 나온 걸 보면 변신 히어로물로 보이진 않아요. 물론 특이한 갑바 달고 나오긴 하는데 다른 특촬물 슈트랑 비교하면 좀 괴리감이 있죠. 얼굴을 다 드러냈다는 거에서 히어로 슈트보단 그냥 파일럿 느낌이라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. 두 번째로는 괴수물. 외계인들이랑 싸운다고 하니까 괴수물은 맞을 수가 있어요.
근데 괴수물이 힘을 잃은 지 좀 됐어요.
그래서 요즘 특촬물의 의미는 거의 변신 히어로물로 좁혀진 지 꽤 됐거든요. 아머드 사우루스는 메카물이다. 싸우는 게 공룡들이라 로봇들이 아니니 특촬물이다. 의견이 좀 엇갈려요. 이건 댓글창에서 의견 좀 부탁드릴게요. 전 메카물에 한 표. 개인적으론 이 작품이 흥했으면 좋겠어요. 지금까지 한국 특촬물이 이 정도로 주목받았던 적은 없거든요. 있어봤자 레이삼 정도겠죠. 한국을 빛낸 국뽕 사진에 특촬물 한 자리 줄 때 됐거든요. 게다가 게임 개발 툴로 영상을 만드는 거 흔한 일 아니에요. 언리얼 엔진 개발사인 에픽게임즈, 그리고 월클 영상 스트리밍 기업 넷플릭스까지 관심을 보인다니까 망하면 대단한 거죠. 이 정도 퀄리티가 떠버리면 기존 특촬물은
어떡하지라 생각할 수도 있는데.
배그 뜬다고 쿠킹덤 망하는 거 아니잖아요. 밀리터리 FPS 있으면 hyper FPS도 있는 거고 장르가 확장될 수도 있는 기회라 전 호재라 생각하는 편이에요. 아머드 사우루스 관심 갖는 분들이 꽤 많아 만들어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눌러주시면 더 감사드려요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